송이 언니가 어딨지? 하나, 둘, 셋, 송이 언니! 오, 언니 안녕!
안녕.
언니 오늘 치카치카 하는 거 보여줄 거예요? 지금 송이 언니는 방금 맛있게 아침 식사를 하고 그리고 나서 친구들이랑 같이
안 돼. 케이크 먹은 거는 비밀로 해주고 딸기 우유 먹은 것도 비밀.
자, 오늘 송이 언니 오늘은 어떤 치약으로 섞어 섞어?
섞어서!
이거는 엄마 아빠가 쓰는 건데도 송이 언니가 쓸 수 있어요. 왜냐면 송이 언니는 언니니까요.
영감한 거.
<laughs>
언니 아니고 영감하니까.
치카치카로 해볼까요?
손도 한번.
손도 한번 닦아요. 언니
손도 또 씻어야 돼요.
거품을.
조금만 묻혀서 이만큼만 묻히자. 너무 많이 묻히면 안 돼요. 이렇게도 꼼꼼히 씻어요.
맞아.
이거 봐봐.
너무 잘하고 있어.
이렇게.
손가락 사이사이로 깍지깍지 껴서, 어이구. 와, 송이 언니 손도 진짜 잘 씻는다.
하나는 주먹, 하나는 슉슉.
아, 그렇게 씻는구나. 꾸덕꾸덕 소리 날 때까지 잘 씻는 거예요?
들어봐요.
오늘 송이 언니랑 함께하는 치카치카랑 아침 세수하기 시간이 끝났습니다.
끝!
네.
저기서 노선 바르기 또 만나요. 안녕.
안녕.
노선 바르기 또 만나요.
네, 또.
안녕.
언니는 무슨 로션 바를 거예요?
애자, 애자 파워!
친구들, 오늘 언니가 바를 로션은 아토팜 soothing 젤 로션, 짜자잔, 요거랑 MLE 크림, 짜자잔,
아, 그래. 엄마, 엄마.
요거예요.
저격하게 이렇게 해서요. 꾹 눌러봐요.
<laughs> 송이 언니가 바르는 방법은 참 독특하죠. <laughs> 이게 뭐야?
에? 나도 모르게 이쪽으로 가면은.
가버렸어.
미안해요, 친구들. 갑자기 전화가 왔어요.
<laughs> 할머니한테 전화가 왔어요.
아니.
그건 비밀이래요.
비밀.
알았어.
친구들이 모르는 아저씨, 모르는 아줌마라서.
<laughs>
그리고 송이가 비교적 간지럽다고 하는 적이
이 친구들 이제 다음에 또 송이 언니랑 새로운 영상으로 한번 만나볼게요.
안녕.
안녕.
이거.